다음 중 이 차 방정식과 그 해가 바르게 짝지어지지 않은 것은, 이거 넘어가면요. X제곱이 삼십육이니까 뿔마 육 맞죠? 이거 맞고요. 자, 그럼 요거는 구는 십육 엑스제곱, 그래서 x제곱은 십육분의 구가 돼서 x는 뿔마 사분의 삼 맞네요. 자, 요거는 엑스 마이너스 삼이 뿔마 삼이 나오죠. 그래서 x는 삼에다가 삼을 더하면 육이 나오고 마이너스 삼에다가 플러스 삼을 더하면 영이 나오죠. 어, 맞네요. 사 번은 x 플러스 이의 제곱이 이십오 나오죠. 이거는 x 플러스 이가 뿔마 오가 나와서 x는 오에다가 이를 빼주니까 삼 나오고 마이너스 오에다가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칠 맞네요. 오 번 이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 십오를 삼으로 나눠주면 오가 나오고요. 그러면 이엑스 마이너스 삼은 뿔마 루트 오, 그럼 이엑스는 삼 뿔마 루트 오, 그래서 x는 이분의 삼 뿔마 루트 오네요. 아, 분모가 이가 들어가야 되겠네요. 오 번이 틀렸습니다.